감사합니다. 오늘은 오직 연예인 프리미엄 회원분, 회원분들을 위한 파라다이스, 네, 뮤지컬 인사이드 윌리엄 연프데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로미오 역의 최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저와 함께 어, 이 이야기를 같이 그려 나가준 우리 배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아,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아, 예, 예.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인사이드 윌리엄에서 햄릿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정지우라고 합니다.
네, 오늘 어떤 각오로 이 무대에 임했는지 네, 궁금하네요.
있습니다. 항상 최선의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어, 또 우리 민우 형님의 많은 가르침을 받아서 오늘도 무사히 공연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잘못 가르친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안녕하세요. 네, 배우 김아영입니다. 아, 뭐, 네, 어떠, 뭐 오늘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아, 오늘은 또 어떤 각오로 이렇게 이 극장에 찾아주셨는지.
아, 오늘은 또 민우랑 하는 날이니까요. 남다른 각오로 <laughs> 숙면을 취할 마음가짐으로, 네, 네, 시달릴 각오를 하고 와서 많이 시달리고 오늘 푹 잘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항상 말은 저렇게 하지만 항상 행복해하시는 우리 김아영 선배님이셨습니다.
네.
자, 다음 우리 아, 줄리엣 역할. 네, 줄리엣 역할의 우리 이후.
네, 소개를 다 해주셨는데 저 줄리엣 역할의 김이후입니다.
네. 네. 오늘은 어, 저녁을 뭘 드셨는지.
<laughs> 질문이 바뀌네요.
아, 저기 <laughs> 그러니까요. 준비하는 게 소용이 없네요.
네. 아, 소용이 없으세요.
아, 저 오늘 저기 rotisserie 치킨 샐러드
아,
서브웨이, 서브웨이.
먹었어요.
아, 무슨 소스로 드셨죠?
서브웨이에서. 어, 소스 뺐어요.
아, 소스 빼고요. 아, 역시 관리를 하시는군요.
네, 네. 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는요. 저는 미락분식에 네, 새우볶음밥을 먹고 왔습니다.
아하.
아, 우와.
네, 아, 새우볶음밥에 위에 계란 후라이, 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자, 네,
뭐죠?
진행을 제가 할까요, 그냥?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저는 이 세상에 반항하니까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음.
아, 우리가 준비된 이벤트가 하나 더 있죠.
네네네.
네, 맞아요. 이름하여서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아,
네.
네.
와.
네.
그런 코너가 있었어요?
아, 네.
네, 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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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자, 자, 이 이름하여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아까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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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따라해볼까요? 자, 제가 한번 하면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요? 네.
자, 이름하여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좋습니다. 네, 바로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시간입니다.
네.
바로 럭키 드로우 시간인데요. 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관객분들께 선물을 증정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우리 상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 우리 사인 프로그램 북 두 분, 그리고 이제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엠디 goblet 네 분, 그리고 아직 안 나왔지만 이게 전 세계 최초!
오늘 최초 공개인가요?
오늘 최초 공개를 하는데요.
네.
아, 우리 인사이드 윌리엄이 바로 바로 이번 시즌 디브이디와 오에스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번 시즌 이천이십삼 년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늘은 오에스티 한 분, 디브이디 한 분 이렇게 추첨해서 네, 드릴 거고요. 어, 지금 나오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나오면 주소를 여기 엠디 부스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배송으로 네, 해드리겠습니다.
택배로, 네.
여러분, 오에스티와 디브이디가 나오는데 많은 많은 관심.
한번 이렇게 좀. 아, 네.
<laughs> 뭘 소용이 없는 것 같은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Goblet, 근데 지금 goblet이 뭐죠?
그 원래 잔이에요,
네.
이거 잔.
잔.
아, 자, 죄송합니다.
약간 이렇게 와인잔 비슷하게 생긴 예쁜 잔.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아, goblet. 네, goblet 네 분 추첨 가겠습니다. 한 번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민우 씨는 안 볼까요?
아, 저는 이제 주인공이니까 오에스티와 디브이디를 제가 네.
와, 와우.
죄송합니다.
일 층. 왜 자꾸 일 층만 나오지?
일 층
이 열.
이 열
이 열.
이, 이, 오.
오 번. 와!
아, 네, 축하드립니다.
와!
아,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goblet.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제 계, 계시, 계시,
제가
계신가요?
계시면 아! 한번 해주시나요? 대망의.
대망의 주인공이 뽑는, 네, 정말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주인공이 뽑는 네, 인사이드 윌리엄 디브이디와 오에스티 시간입니다.
네. 아우.
자, 가보겠습니다.
뽑으세요.
이 한번 이것도 해주세요. 그거 이거 뭐라고요?
아, 아 뭐였지? <laughs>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예!
네, 감사합니다.
주인공님 뽑으시겠습니다.
자, 오에스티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선물이야!
뭐야?
디브이디 당첨되셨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거 한번 해주시. 아, 네, 죄송합니다. 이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이야.
이거 한번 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쭉 뽑았고요. 이 층
우와, 이 층이다.
이 층
P열
피열.
비열.
열여덟 번.
열여덟.
십팔 번, 열여덟 번.
네, 축하드립니다.
계신가요?
아, 네.
이렇게 항상 저희 인사이드 윌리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십이월 삼일까지 이곳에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얘기해야 되잖아요.
소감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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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아까부터 우리가 계속 무대 인사.
저 서브 샐러드 저녁 뭐 먹었는지만 얘기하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게 바로 제 소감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자, 다음 소감을 들어볼까요? 우리 정지우 씨.
네.
어, 소감.
네.
자, 인사이드 윌리엄이라는 공연에 대한 <laughs> 마음과 오늘 연예인 이 프리미엄 분들을 모셔놓은 마음과 기타 등등을 한번.
네. 마음과
어, 제가 정말 정말 즐겁게 공연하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어, 감사하고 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매일매일 극장 오는 발걸음이 진짜 가볍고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계지만 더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이제 저희 공연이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가까이 했나요?
한 달 반 정도 됐죠.
어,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이제 너무 즐겁게, 너무 행복하게 공연하고 있고, 또 제가 맡은 줄리아, 줄리의 캐릭터가 굉장히, 어, 또 사랑스럽고 당차고 용감하고, 그래서 그 힘을 제가 많이 공연하면서 얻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우리 관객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고, 가끔씩 또 이제 또 탁 맞으면 팍 크게도 웃어주시고, 그게 얼마나 <laughs> 힘이 되는지 몰라요. 진짜 웃음소리가 들리는 순간 막, 막 갑자기 에너지가 이렇게 이렇게 차오르면서 너무 그 힘을 받아서 더 즐겁게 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데, 그만큼 이 공연이 또 관객분들과 가까이 이렇게 소통하는 공연인 것 같아서 너무나 즐겁고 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남은 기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먼저 할까요?
어, 저 왜요?
네. 선배님 마지막으로.
아, 주인공은 마지막에 하죠.
아니, 아니, 저 그래도 선은 지켜요.
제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네, 어, 저 아까 소감은 제가 그 소감이 아니고요.
<laughs>
어, 어쨌든 항상 이 무대에 올 때마다 네, 너무나 좋은 사람들과 또 좋은 또 스태프분들 그리고 좋은 이야기로 저희가 무대에 오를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많이 많이 웃어주시고 또 행복해 해주시고 또 이 작품이 여러분들께 정말 작게나마 진짜 위로가 됐으면 하는 마음 하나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요, 요즘 좀 막, 막 경제도 어렵고 막 이렇게 세상이 좀 막 흉흉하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작품을 보시고 나서 그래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 제 좋아하는 가사가 반짝이는 순간들을 이렇게 하루하루 정말 그거에 위로받으면서 살자라는 말이거든요. 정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항상 네, 항상 감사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마음속에 정말 풍족해져서 하루하루가 항상 빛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항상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을 잘하는 친구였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우리 대망의 주인공, 네, 선배님.
아이 진짜.
네.
<laughs> 작가님. <laughs> 아, 저는 인사이드 윌리엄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초연부터 해서 얼마 전에 한 백 회를 공연을 했을 때 최소한 오십 회 이상은 했을 거예요. 너무 오랫동안 이 공연을 하면서도 단 하루도, 어, 좀 지치거나 막말로 지겨웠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이 공연은 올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와서 우리 배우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관객분들 눈을 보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공연입니다. 어, 많이 웃으시고, 어, 저희가 막 즐겁게 해드리니까 즐거우신 것도 너무 좋지만 저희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굉장히 큰 위로로 가서 닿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들이 언제 이 불특정 다수의 많은 사람들에게 힘을 내라고 눈을 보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겠어요. 그런 기회를 정말 매일 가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는 무대에 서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뭐 다른 생각 뭐 전혀 뭐 하지 마시고 그냥 근심 걱정 다 털어버리시고 이 시간만큼은 내 삶이 그래도 가치 있고 살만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실컷 웃고 울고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여러 번 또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연예인 프리미엄 분들이시니까요. 연극열전 작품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앞으로 할 공연들도 많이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인사이드 윌리엄 십이월 삼일까지 진심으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공연할 테니까 많이 많이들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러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저희가 퇴장을 해야 되는데 악사분들이 다 퇴근하셨어요.
네.
그래서 입으로 자, 어디가 따라라 따라디라디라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 이렇게 뒤로 갈 거예요.
아, 아, 네.
말로 저희가 입으로 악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네.
자, one, two, three, four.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